우리말의 색깔을 나타내는 다양한 표현을 배워보아요. 조물조물 색깔 놀이.
오늘은 촉감놀이를 통해 색을 표현하는 다양한 우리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어떤 색 같나요? 전부 노란색인가요? 모두 노란색이라고 하기엔 조금 다른 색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알게 될 색 이름들을 색채어라고 하는데요. 색채어를 알면 색이 밝아지거나 어두워지는 느낌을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에 대한 여러 가지 색 이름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반적으로 글자에 아, 오가 붙으면 밝고 선명한 색이고, 글자에 어, 우가 붙으면 어둡고 탁한 색을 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시, 세가 붙으면 더 진한 색을 표현할 수 있답니다. 반대로 스름하다가 붙으면 연한 색을 나타낸답니다. 조금 어렵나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반죽놀이를 통해 보다 쉽게 색채어를 배워볼게요. 자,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반죽용 그릇, 물, 식용유, 포스터 물감, 밀가루, 튀김용 젓가락. 밀가루를 반죽용 그릇에 담고 물과 식용유랑 그리고 나무젓가락으로 섞어줄 거예요. 노르스름하다, 노랗다, 누렇다, 샛노랗다, 쉿 누렇다.
발그스름하다, 빨갛다, 뻘겋다, 새빨갛다, 시뻘겋다, 파르스름하다, 파랗다, 퍼렇다, 새파랗다, 시퍼렇다. 자, 선생님이 여러 가지 색을 표현해 보았는데요. 사실 색채어는 색깔 고유의 이름이라기보다는 색이 가진 느낌을 표현하는 것에 가까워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색을 표현할 수 있는 한글 표현을 찾아보면 더욱 재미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어요. 밀가루로 만든 반죽은 빨리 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 작품을 보관하고 싶을 때는 냉장고에 넣어 보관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한글놀이로 다시 만나요. 안녕!